지난주 진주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녀갔던 건물이 방역을 위해 폐쇄됐었죠.
폐쇄 이후 모든 방역을 마친 건물은 일요일부터 영업을 재개했지만 찾는 발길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합니다. 조진욱 기자입니다.
진주에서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이십일 일, 진주시청 인근의 한 건물은 오전부터 방역복을 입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확진자가 건물 내 신천지 관련 교회를 다녀간 사실이 확인되면서 건물 폐쇄와 동시에 긴급 방역에 나선 겁니다.
일단 폐쇄를 해서 그 건물 안에 거쳐간 지역이라든지 이런 부분, 노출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조사도 하고 또 그런 방역 소독을 마무리하면 바로 우리가 그 다시 폐쇄를 해제하는 걸로.
현재 보건당국은 확진자가 유증상을 보였을 때를 기준으로 이, 삼 일 전부터의 동선을 파악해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중 많은 사람이 이용하거나 추가 확진자 발생 가능성이 있으면 건물 폐쇄를 명령합니다. 폐쇄된 건물은 모든 방역 작업을 거쳐 보통 이틀 뒤부터 영업이 가능합니다. 앞선 진주의 사례도 방역당국의 소독이 끝난 지난 일요일부터 정상 재개됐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건물을 다시 찾아가 봤습니다. 해당 건물에 위치한 신천지 관련 교회입니다. 다른 층의 경우 대부분 영업을 재개했지만 이곳은 여전히 폐쇄된 상태입니다. 모든 방역을 마쳤지만 건물을 찾는 사람의 발길도 많이 줄었습니다. 특히 식당의 경우 재개장한 뒤 단 한 팀도 찾지 않을 만큼 상황이 심각합니다.
향후 뭐 예약했던 손님들 다시 예약 취소되고 하니까 그런 피해들. 그리고 이 건물이 또 지칭됐다는 그 내용에 대해 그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타격이 클 수밖에 없죠.
확진자가 다녀간 곳으로 알려진 식당은 현재로선 아예 장사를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지 밥만 먹고 갔는데 지금 문을 열어봤자 대도 안 하고 누가 찾아오겠습니까? 아무도 안 오지. 빚내갖고 장사하는 입장인데 그것도 매일 하루 벌어갖고 하루 돈 들어가고 그제 먹고 사는 입장에서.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는 방역 작업. 상인들은 임시 폐업으로 인한 피해가 장기화되진 않을지 걱정스러운 표정입니다. 에스씨에스 조진욱입니다.